예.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예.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행복한 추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겠습니다. 참으로 이 시는요, 이스라엘의 이방의 앗수르나 그 바벨론의 포로되어서 그 압제와 고난을 당할 때 지은 시라고 이렇게 추측하고 있어요. 이 94편의 말씀에는 1절에서 15절에까지는 악에 대한 그런 보수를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 그 16절에서 23절까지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그 하나님 앞에서는 그 털끝만큼의 그 불의와 잘못도 용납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까지는 하나님을 절대로 그 신뢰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훤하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거를 심판하시고 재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은 이렇게 꼭 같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동기를 따라서 어떤 말은 선한 말이 있고 어떤 말은 악한 말이 있는데 그 사람의 재판은 그 말 때문에 하는 거지만 그러나 그 동기, 마음의 동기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정말 이 모든 그 만물의 심판장이시고 재판장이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마음 중심을 아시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의 그 동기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시인은요, 그 의인의 고난과 악인의 흉포에 대해서 탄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보복해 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어요. 결국 이제 시인은 이런 위기 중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혼이 벌써 적막 중에 처하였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지난 날을 뒤돌아볼 때 정말 우리가 위기가 참으로 살아가면서 많이 있었어요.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또한 그 환난과 고통에 그렇게 직면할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때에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그 위기 속에서 건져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얼마나 정말 감사하고 또 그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지 우리는 그때를 생각할 때마다 야, 내가 하나님 안에서 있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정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것을 생각할 때마다 야, 정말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살아가도록 또 우리가 승리하도록 이렇게 이끌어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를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아슬아슬한 그런 고비들과 위기들을 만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데 참 지나고 나서 보면 하나님께서 야, 정말 그때 하나님께서 절묘하게 도와주셨구나. 그때 위기에서 구해주셨구나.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참 행복해요. 그러면서 행복한 추억에 그렇게 잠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라는 거 우리가 고백을 하게 돼요. 그리고 쓸데없는 자, 하나님께서는 왜 구속해 주시는지 정말 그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감격하면서 우리가 찬양하게 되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실을 깨달을 때 정말로 전적으로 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에 이제 마음이 평안을 얻게 되고요. 또 마음에서 뭐라 그럴까요? 이제 안전을 보장받는 그런 그 은혜를 누리게 돼요. 이 이스라엘이 그 이방의 앗수르나 바벨론의 포로에 대해서 압제당할 때, 그때 고난당할 때 지은 시라고 추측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방의 그런 나라들이 막 계속해서 쳐들어오고 또 수탈해가고, 또한 그 백성들을 막 그냥 끌고 가고 또한 그 성을 무너뜨리고 막 이랬을 때예요. 그 백성들을 막 죽이고 막 이렇게 했을 때, 이스라엘의 이 백성들은 얼마나 정말 간담이 녹는 것 같은 그런 아픔과 그런 고통을 겪었겠어요. 때로는 자기 부모와 형제를 잃어야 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일본의 그 압제에서 어저께 3.1절이었어요. 우리가 압제 속에서 정말 살아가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3.1 운동을 펼치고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또 은혜에 감사해서 정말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독립운동에 앞장을 섰고 또 만세운동에 앞장을 섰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정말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구원을 받은 자들은 그 나라도 그만큼 사랑을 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이웃을 또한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대로 정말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또 자기의 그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그 이웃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섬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시인이 이런 중에서 이 앗수르와 바벨론의 이런 나라의 압제에 있는 그 백성들을 안타까워하면서 또한 이 보복해 주실 것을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능으로 안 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너무나 애쓰고 힘쓰지만 정말 어떠한 그런 고난과 어떠한 그런 위기 속에서 우리가 이겨나가지 못할 상황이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스스로 해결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너무나 우리 주변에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나를 도와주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의 도움이 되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는 것, 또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그렇게 부르짖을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우리가요, 사람의 도움을 구하려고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그렇게 손을 내밀어 보지만 번번이 사람들로부터 실망을 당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사람이 돕는다고 해봤자 얼마나 돕겠습니까? 사람들은 한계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계가 절대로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만왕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감사라는 거예요. 사실상 이제 그 불법과 불의는 우둔과 무지에서 비롯되는 것이 참으로 많아요. 무지한 자가, 우둔한 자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더욱더 대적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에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제 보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부당하게 박해받던 그런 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그 악을 복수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그 악인들의 그 행위들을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통을 당할 때 복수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1장 42절에 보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다면 이삼촌께서 나를 공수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나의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감찰하시고 어젯밤에 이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남을 속이던 이 야곱이 이삼촌에게도 속을 뻔했지만 또 여러 번 속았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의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그것을 추억하고 그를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수고도 하나님께서 헛되지 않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악인은요, 하나님을 멸시해요. 또 하나님을 멸시할 뿐만 아니라 정말 오만해서 자기 도취에 빠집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모셔야 할 자리에 자기들이 주인이 돼서 주인 행사를 해요. 그리고 또 그들은 무자비하고요. 또 권력을 또 손에 쥐고 마음대로 휘둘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보고 계시지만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정말 그 악인들의 그런 대접을 받을지라도 우리가 잠잠히 참고 정말 인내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모든 형편과 사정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에 우리는 가만히 참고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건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또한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라고 시편 119편 92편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 시인은 자기가 당한 고난 중에 멸망치 않게 된 것은 주의 법이 자기의 즐거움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참으로 우리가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고난은 이기는 힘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성경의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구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요, 우리가 정말 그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또 위기에 당했을 때 우리는 두려워하게 돼요. 또 염려하게 돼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의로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여러분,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택하였고 내가 너를 싫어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볼 때에 또 들을 때에 우리는 다시 힘을 생기게 돼요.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또 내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그리하면 주께서 다 이루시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아, 그래, 하나님께서 맡기라고 했으니까 맡겨야지. 내 염려와 내 두려움 모든 것을 다 맡겨야지. 이러면서 우리는 그 말씀 안에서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시 힘을 내서 또 앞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전진해 나갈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말 큰 능력이고 그 말씀이 나를 살게 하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시편 119편 50편에 보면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시인은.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정말 이렇게 절망적일 때, 위기에 빠졌을 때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시는 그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에게 다시 힘을 얻게 하고 우리에게 능력을 다시 부여해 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할 때에 정말 기뻐하지 않을 수 없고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또 우리가 고통 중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을 수 있더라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나타내리라. 너는 네 입을 크게 열라, 넓게 열라. 그리하면 내가 채우리라. 이런 말씀들을 들을 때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말씀들이 우리로 하여금 정말 살게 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욥이 그 고난을 이긴 비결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욥기 23장 12절에 보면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기이 여겼구나 라고 했어요. 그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결국은 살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 고난을 견디고 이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그 위경 중에 우리를 고치시는 분, 우리를 살리시는 분, 우리로 하여금 정말 그 주의 능력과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는 분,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시인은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요. 저는 교만한 자, 악인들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포위를 당하고 있어요. 저들은 실제적으로 무신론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들을 하나님이 알지도 못하고 버려주지도 못하리라 착각하고 이 시인을 괴롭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범죄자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착각 속에 빠져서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은 길을 지으신 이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하나님이 여호와가 있냐 이 소리예요. 그러면서 무슨 그 하나님이 듣겠느냐, 또 뭐 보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아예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시인은 뭐라고 하냐, 길을 지으시니까 다 듣는다는 사실을 모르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못 듣는 속삭임이 있느냐 이거예요. 눈을 만드시니가 보시고 계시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근데 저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지 못하는 은밀한 처소가 있을까라고 이렇게 시인은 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이 보지 못할 만큼의 어둠이 있을까? 그렇게 묻는데 이 범죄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렇다라고 스스로 속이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 범죄자들을 징벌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으니 얼마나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참으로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사람은 그러기 때문에 요셉과 같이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래요. 창세기 39장 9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정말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우리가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다라는 것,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는 우리 말하는 거, 우리 대화하는 것, 우리 모든 것을 다 일거수일투족 다 세밀하게 보시고 계시다라는 것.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요 절대로 죄를 지을 수 없어요. 말을 함부로 할 수 없어요. 행동을 또한 더더구나 함부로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 있는 자들이에요. 또한 우리가 행동거지도 그래서 정말 더 우리가 겸비하고 더 행실을 잘할 수 있지만 또 그걸 힘쓰지만 또한 이 모든 것을 다 보시고 아시고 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 처해서더라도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걱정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 시인이 말한 것처럼 고난을 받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는 사람, 그 사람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의인은 하나님으로 승리하고 악인은 하나님으로 멸망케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오히려 감사해야 돼요. 비록 징계를 받을지라도 하나님께 교훈을 받는 자는 모든 환난에서 건짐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의 실수와 죄를 범했을지라도 결코 버리시지 않으시고요, 인내로서 훈계하셔요. 환난 날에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을 했어요. 우리가 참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를 하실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정말 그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 하나님의 그 사람들을 계속해서 보내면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불순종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웃 나라를 통해서 징계의 대상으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징계의 막대기를 드셔서 그 이웃 나라들이 그 믿지 않는 나라들이 지금처럼 그 앗수르나 그 바벨론을 통하여서 이 그 이스라엘을 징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곤란 중에 빠졌어요. 그렇지만 이 징계로 인해서 아주 망하게 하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이 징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 고통 중에서 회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보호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내버려 둔다라는 것, 이것이 더욱더 무서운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징계의 막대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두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내버려 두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주 망하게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징계를 통해서 그 백성들이 오히려 그 죄에서 떠나서 환난을 면케하시려는 그런 선하신 의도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징계는 곧 우리에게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징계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은요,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가 잘못해서 그 징계를 통해서 고난이 받을 때, 아, 나에게 이 고난이 유익인 것을 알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한 이 밤이 깊으면 새벽이 온다라는 그 사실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징벌 중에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이 시인은 정말 행복한 추억을 가지고 있는 건, 이 시인은 정말로 이러한 그 하나님께서 또한 이 징벌 가운데 보호해 주셨던 것을 알게 됐다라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반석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징벌 중에 있는 자의 피할 바위가 산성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석 위에 세운 믿음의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안전한 거예요. 성도가 징계를 받을 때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이 징계 받을 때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산성을 더 높이 쌓아야 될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떠한 근심과 불안 가운데 갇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지 않으시고 건져주시지 않았다면 참담한 슬픔에서 나오지 못했을 것이라는 그 이 시인의 그런 고백처럼 우리도 또한 그런 고백이 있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지난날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축복을 주셨어요. 이러한 은혜들을 주셨어요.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이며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전적으로 신뢰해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은 요새시요 피할 바시요 정말 우리의 그런 산성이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십니다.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로 날마다 지난 날을 생각해 볼 때, 회고해 볼 때 정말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치료하심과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이 우리를 정말 차고 넘치는 그런 은혜가 정말로 그 풍성한 것을 깨달아 알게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정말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추억에 잠겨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지난날을 생각해 볼 때 이 시인처럼 정말 행복한 그 추억에 생각하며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구원해주시고 치료해주시고 회복시키시고 또 새롭게 하시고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사랑을 나누게 해주신 그 은혜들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